앞머리를 집어넣으면 사람들이 쓸 거예요.
지금이야. 아, 아니야, 안 부셔. 오른쪽 도로. 왼쪽으로. 어, 어머, 어머.
300m 앞, 300m 앞 신월 IC에서
큰일 날 뻔했어.
자, 이거 피하면 안 돼요.
신월여의 지하도로 여의도.
아,
아리야! 신대방 삼거리. 이제 내비를 보면서 갈 줄 알아야 되니까 이거 해야 돼, 무조건.
어, 그러니까요. 어디로 가는 거야?
자, 일단 직진으로 돼 있는데,
주민센터로 지나가는.
그럼 일로 가봐요. 그래. 일단 주민센터로 얘가 돼 있으니까 한번 이쪽으로도 가봐야지 뭐. 그러니까 내비 듣고 이렇게 갔다는 얘기죠, 그때도.
이, 네. <laughs> 그러, 그러다가 이제,
그러니까 여기도 그렇게 어려운 길은 아닌데 반대편 차가 올 때 이제 피해 줄 때 그때만 잘하면 돼요.
맞아요.
없을 때는 이제 조금씩 밟아주고, 이렇게 사람들 서 있죠. 그럼 이제 천천히 여기서.
네.
그럼 사람들이 이제 이 차 소리를 듣고 약간 피해 줄 거예요.
음,
이때 너무 사람만 피하려다 또 그쪽이 달 수가 있으니까 항상 그쪽도 보고.
어,
여기가 제일 위험해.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여기는 천천히. 그렇지. 앞머리를 집어넣으면 사람들이 쓸 거예요.
지금이야. 아, 아니야, 안 부셔.
지금 잘했어요. 저렇게 안 보고 그냥 나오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냥 아예 서줘요. 뒤에서 빵빵 대도.
네.
여기는 제한속도가 이면도로라서 거의 대부분 30km니까 한 10km, 20km만 가도 돼요. 자, 여기 나오려고 그러잖아. 나오려고 그러잖아. 서줘야지, 서줘야지.
오, 어머, 어, 어,
아니, 서줘요. 저 차가 움직이는 걸 보고. 들어갔죠?
네, 어, 어.
이제 가세요. 자, 이때 확실하게 쓸 거면 확실하게 서줘야 돼.
네.
괜히 은근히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나가다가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지. 이런 데서 좌우 숄더 체크 꼭 하고. 자, 이렇게 양쪽에 있어서 차가 한 대뿐이 못 지나가면 우리가 여기까지 들어왔으면 이제 우리가 먼저야.
음,
저기서 들어오려는 차가 있어도 우리가 여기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저 차가 양보를 할 거예요.
없으니까.
내비는 요거 두 개를 잘 봐야 돼요.
300m 앞 수주 삼거리에서 남부순환로 방면 우회전입니다. 2 차로를 이용하세요.
어쩔 수 없어.
어?
아, 노란불 켜졌길래. <laughs> 빨리 가야겠다 싶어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잠시 우회전?
네.
어머.
내비를 잘 듣고 <laughs> 얘도 보고,
<laughs> 그러니까, 보는 게 아직 안,
그러니까 그 연습을 해야 되죠. 이제 혼자 가면 내비를 보고 가야 되잖아요. 모르는 길을 가니까.
그쵸?
그러니까 계속 이제 그거를 보려고 노력을 해야 돼.
아이고,
대부분 300m 이 정도면 거의 다 왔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네.
1km 앞 신월 사거리에서 신월 IC 서서울 호수공원 방면 우회전입니다.
1km.
1km면 멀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시내는 이렇게 차 신호등도 많고 그렇게 빨리 안 가니까 금방 안 나오고, 한 보통 500m, 300m다 그러면 거의 다 왔다.
음, 음, 네, 뭐,
그러면 500m, 300m 이 정도 나오면 만약에 우회전이면 맨 오른쪽으로 미리 붙어야 되고, 만약에 좌회전이면 맨 왼쪽으로 붙어야 되고, 유턴도 맨 왼쪽으로 붙어야 되고, 그 외에는 가운데로 가는 게 좋아요.
600m 앞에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말을 해, 말을.
<laughs>
뭐가 문제야?
앞에 차 있길래 한 번에 여기 옮겨갔다 가야겠다.
그러니까. 그렇죠.
하는데 차가 있나 없나 보고 있었어요. 근데 차가 줄줄이 있어서.
줄줄 있어. 지금 막 고민이었죠.
네. <laughs> 제가 근데, 갔다.
그러니까 그런 거 미리 보고, 아, 절로 못 가겠네?
하면,
그럼 지금처럼 잘했어요. 그쪽도 미리 한번 상태를 보고, 아, 내가 그럼 가면서 저쪽으로 옮겨야겠구나. 근데 저기 앞에서 또 섰어.
근데 저기가 섰어.
그러니까 이제 생각을 하고 이제 준비를 해야죠.
그래서 보통 맨 오른쪽 도로는 저렇게 주정차된 차량들이 있어서 항상 멀리 멀리 미리 봐야 돼.
500m 앞 신월 사거리에서 신월 IC 서서울 호수공원 방면 우회전입니다.
네.
300m 앞 신월 사거리에서 신월 IC 서서울 호수공원 방면 우회전입니다. 3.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 앞에서 초보운전이다. <laughs> 저거 보면 괜히,
동지애를 느껴.
네. <laughs> 그냥, 이러고. 같은 차 봐도, 어? 이러고. 초보운전, 어, 아, 그런 거 안 느껴요.
경쟁심은 안 느껴. 아, 쟤보단 잘해야지 내가.
그냥, 네.
그런 건 없어요.
그냥 반갑다.
반갑다. 짝퉁일 수도 있잖아. 초보 아닌데 초보 붙여놓고 다닐 수도 있잖아.
아, 아, 그래도 웬만해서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laughs>
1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이거 달려 있으니까 이 큰 거울 안 보고 작은 거울만 보게 돼요.
오히려 그것도 좋아.
그래요?
그게 더 넓게 보이니까 차선 변경할 때도 그 사각지대를 걔가 잡아주니까 좋아요.
좋은 것 같아. 어,
좋아요. 주차할 때는 진짜 좋아.
그거 너무 좋더라고요. 당장 오늘 이제 끝나고 <laughs> 집에 가면 살 거야. 바로 구매.
지금 근데 품절이야.
아! 그럼 어떡해요?
이번 주 안에 들어올 거야.
1km 앞 신월 IC에서 신월여의 지하도로 여의도 서부간선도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아, 아, 해놔.
이어서 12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드라이브 스루는 가봤어요?
아니요.
안 가봤지?
네, 뭐, 그런, 할,
괜찮아. 집에서 왔다 갔다 그거 잘하면 드라이브 스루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요? 시도를 해보지도 못해.
나중에 여기 있거든? 나중에 한번 와서.
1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오른쪽 도로, 저쪽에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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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300m 앞, 300m 앞 신월 IC에서
자, 이거 피하면 안
큰일 날 뻔했어.
신월여의 지하도로
돼요.
아, 그럼 그냥 멈추면 막,
여의도 서부간선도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렇죠. 그냥 멈췄어야 돼.
맞아.
이어서 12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당황.
1, 2, 3
이제 그게 옆에 차가 오잖아.
맞아.
차로를 이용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막 나가면 안 되죠.
음,
그러니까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들이 나올 때 저런 식으로 나오니까 항상 옆에 버스들이 언제 나올지 모르잖아요.
네.
항상 주의를 해야 돼요. 나오면 내가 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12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오른쪽 도로? 여기서 여기 거꾸로 오는가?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어, 맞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laughs> 네.
오른쪽 도로라는 건 갈림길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나눠지는 길, 아니면 이렇게 진출입로.
음,
그러니까 오른쪽이니까 여기 맞죠.
맞지?
그러니까 이런 게 되게 많아요. 갈림길. 분기점이라고 그러지, 분기점.
500m 앞 서부간선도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건 되게 넓죠, 길이.
네.
하나예요, 이것도. 그러니까 가운데로 가는 게 좋아요.
어, 차가 많아. <laughs>
300m 앞 서부간선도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1, 2 차로를 이용하세요.
300m 앞에서.
네.
그럼 이렇게 큰 지도 나오면 이런 것도 잘 보는 게 좋아요.
어, 녹색이야?
녹색 따라가면 돼요. 녹색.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녹색? 오른쪽 도로?
오른쪽 도로. 여기 지하차도잖아요.
어머, 어머, 어머,
그러니까 녹색이 오른쪽으로 빠지죠.
어머, 어머, 어머. 제발 가. 빨리 가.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왼쪽 도로, 오른쪽 도로.
음,
그러니까 이런 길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이제 짧은 거리에서 이제 막 나가려면 어렵죠.
맞아.
지금처럼 천천히 살피면서 나가세요.
음.
막 급하게 안 나가도 돼.
교통정보를 반영하여 국회대로, 오목로, 경로로 안내합니다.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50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속도를 너무 안 낸다. <laughs> 지금 거의 29km, 30km로 가고 있어.
<laughs> 저 고속도로도 한 번도 가본 적 없거든요.
아, 그러니까 여기 고속도로 아니라 50km.
아, 아, 나 근데 이러니까 속도 빨리 내는 거에.
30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1.
그러니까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직.
어느 정도 한 40에서 50은 맞춰주는 게 좋아요. 너무 늦게 가면 우리 뒤에 있는 차들이 추월을 해서 나오거든?
<laughs> 또 뒤에다. 아,
그럼 그 사람들한테 이제 약간 민폐가 되겠지.
음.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내비 이것도 보세요.
음.
지금 우리 맨 왼쪽 차로 타야 돼요. 이렇게 계속 가면 이제 왼쪽 도로를 못 탄다고. 70m면 되게 가깝거든.
어, <laughs> 그럼 저 이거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그러니까 끼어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 미리 했으면 좋은데,
어떻게? 그 보지 못해가지고.
그러니까 그래서 내비를 미리미리 판단을 해야 돼요. 거리를. 지금 몇 미터 남았다 그럼 아, 그걸 미리 그쪽으로 붙어야겠구나.
왼쪽 도로.
이제 지금 거리가 되게 짧아요.
응.
그래서 끼어들어야 돼요. 그럼 깜빡이를 먼저 켜요.
어떻게,
자, 깜빡이를 먼저 켜야 뒤에 차들이 양보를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면 옆에 차들은 몰라. 일단 켜놓고, 자, 트럭 뒤를 한번 노려봐요. 트럭 뒤를 흐름 맞추면서.
네. 제발 양보해주세요. <laughs>
제가 안 오는 거 보면 양보해 주려고 있는 거야.
양보해준 거죠. <laughs>
그렇죠. 아예 멈춰 있잖아요.
그럼 눌러야 돼요, 이럴 때? 이거?
이럴 때 이제 이걸 한번 눌러주는 게 좋지.
응.
한 5번 정도. 이렇게.
내비 보는 거 어려워. <laughs> 아, 여기가 왜.
이게 왼쪽 도로, 오른쪽 도로. 그러니까 내비 보는 거는 계속 연습을 해야 돼. 켜놓고 다녀야 돼. 그래서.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어머어머. <laughs> 맞아요?
이어서 350m 앞 우회전입니다.
맞아요? <laughs> 저 내비 못 봐요.
그러니까 봐야 돼.
<laughs>
자, 일단 따라가 보세요. 지금 잘 들어왔어요.
아, 그래요?
300m 앞 홍익병원 앞에서 서울 남부지방법원 검찰청 목포역 방면 우회전입니다.
자, 본인을 믿어.
아,
자, 빨리 다음 것도 듣고.
뭐? 무회전이라고?
이제 혼자 운전하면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다니까.
아,
자, 어떻게든지 그 길을 찾아가려고 내가 계속 길도 보고 내비도 보고 여기가 맞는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옆에서 이제 누가 안 알려줄 수도 있단 말이에요. 혼자 타면.
어,
여기잖아.
여기에요? 어떡해요?
우회전이라 그랬잖아.
아, 그러네. 그럼 어떡해?
자, 이제 그냥 가야 돼, 그러면.
빼고야?
이제 끄고.
아, 여기서 이렇게 꺾는 줄 알았어요, 저는.
자, 그래서 저렇게 샛길, 보행선이 나오는 저런 샛길에서는 거기가 우회전이에요.
음, 아.
I'ma kick back when you fake like that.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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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Kick back. Kick back. I'ma kick back. I'ma kick back.